안녕하세요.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 7월 22일 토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140일째가 됐습니다. 오늘 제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여기서 더 머물러 갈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딱히 시티 구경을 하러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숙소에서 쉬고만 있고 편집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냥 여기가 왠지 모르게 그냥 좋습니다. 그동안 여기까지 오면서 너무 급급하게 자전거 밟는 거에만 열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좀 더 여유 있게 쉬면서 편집도 좀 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할 생각입니다. 항상 홀로 외로이 길 위에서 자전거를 탔었는데 이렇게 사람도 많고 북적북적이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딱히 이들과 어울려 놀지 않고 그래도 그냥 마냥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편집을 하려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편집하는 것도 왠지 괜시리 일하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냥 충분히 쉴 계획입니다. 오늘 쉬면서 어제 먹다 남은 맥주와 함께 했습니다. 자전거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이런 날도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 같이 어울려서 식사도 하고 그런 장소에서 혼자 앉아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혼자 술을 마시다가 외국인들끼리 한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좋고 한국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 한국 사람인 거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 민족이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제가 한국인인지를 모르고 한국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많이 나빴습니다. 오늘 좀 자전거 라이딩과 상관없는 그런 내용으로 좀 흘러간 것 같습니다. 이따가 여기서 불꽃놀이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따로 거기 불꽃놀이를 보러 가지 않을 계획입니다. 쉬는 동안 도시에 있으면서 다운타운이나 이런 볼거리, 즐길거리 이런 거를 구경할 법도 한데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숙소에서 하루 종일 쉬기만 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저한테는 그런 다운타운 구경하는 거나 즐기거나 불꽃놀이 이런 게는 별로 호기심을 유발하거나 흥미를 유발하는 그런 게 아무것도 와닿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쉬는 동안 거의 구경도 안 하고 그냥 쉬기만 한 것 같습니다.